안녕하세요. 성장하는 생꿈이 송경입니다. 오늘 좀 전에 마케팅 클리닉 수업이 끝나서 인풋을 했으니까 또 오늘도 아웃풋을 하고 자려고 화면을 켜게 되었는데요. 음, 오늘은 3년 전의 저와 그리고 지금의 저와에 대해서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3년 전에 여러분과 지금의 여러분의 현재 생활이 어떠신가요? 저는 3년 전에는 그냥 평범한 주부, 지금도 역시 평범한 그냥 주부이면서 하지만 달라진 건 있어요. 왜냐면 저는 지금 저의 내적인 성장을 위해서 교육을 듣고 있습니다. 예전에 3년 전에 저라면 정말 그냥 우리가 왜 흔히 동남아라고 하죠. 이게 동남아가 뭐냐면 그냥 동네에 남아도는 아줌마래요. 그냥 정말 무의미하게 시간을 보냈던 것 같아요. 책하고는 정말 뭐 담을 쌓고 살았고, 근데 지금은 제가 또 독서 토론이 있다 보니까 또 책을 또 사게 되고 또 저 스스로가 서점을 가게 되는 거예요. 그런 그 서점의 특유의 그 종이 냄새가 있거든요. 그게 되게 언젠가부터 그 종이 냄새가 되게 좋아지기 시작하더라고요. <laughs> 이런 것도 하나의 변화인 것 같고, 3년 전에 저는 절대로 그런 제가 아니었죠. 그리고 불평, 불만도 많이 했었고, 그냥 10년 넘게 오로지 육아에만 찌들려 살았으니, 그리고 다 만나는 사람들이 다 거기서 거기잖아요. 그냥 같은 엄마들. 그러면 당연히 얘기를 하는 소재거리가 다 비슷하고 발전이 없는 그런 것들로 생활을 했었죠. 근데 이제 3년 지금의 저는 훨씬 더 많이 그때보다 생각을 조금 유연하게 할 수 있고, 그리고 책을 조금 가까이 하려는 그런 <laughs> 마음이 생겼고, 근데 그 책이 주는 힘을 이제서야 알게 돼서 조금 늦은 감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지만, 한편으로는 이제라도 알게 돼서 너무 다행이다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네. 저는 지금 이런 마케팅 교육이나 독서토론이나 너무나도 대단하신 분들하고 함께 있어서 굉장한 자부심이 있고, 저는 확실히 3년 전보다 지금이 저가 더 많이 바뀌었고 또 성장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3년 뒤에 저도 지금의 저보다는 훨씬 더 많이 성장이 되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3년 전에 저와 지금의 저를 이렇게 영상에 녹여낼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큰 변화인 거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 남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